삼십오 점 칠 퍼센트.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의 자체 최고 시청률이다. 미스터트롯 이후 대한민국이 트롯과 사랑에 빠졌다. 미스터트롯 우승자인 임영웅은 상금 일억 원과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일 대, 안마의자와 수제화 이백 켤레 상품권을 받았다. 미스터트롯 심사위원으로 활약한 조영수 작곡가의 신곡도 받을 예정이다. 소득이 있는 곳엔 세금이 있다. 상금도 소득이다. 당연히 국세청이 세금을 가져간다. 그렇다면 세금 빼고 임영웅이 받는 실수령액은 얼마일까? 세금 사백사십만 원 빼고 구천오백육십만 원 받을 수 있어. 상금 실수령액을 알려면 먼저 우승 상금이 소득세법상 어떤 소득에 해당하는지 알아야 한다. 상금과 복권 당첨금 등 꾸준한 소득이 아닌 일회성 소득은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이다. 소득세법은 소득을 크게 종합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으로 나눈다. 기타 소득은 종합소득의 일부로 상금, 사례금, 복권 당첨금 같이 일시적으로 발생한 소득을 말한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필요경비다. 필요경비는 과세대상 소득 중에서 세금을 면제해주는 경비를 말한다. 예를 들어 사업소득은 판매비, 관리비 등을 필요경비로 인정해 이를 제외한 금액에 대해서만 과세한다. 기타 소득도 마찬가지다. 소득을 얻기 위해 들인 비용을 필요경비로 인정해준다. 쉽게 말해 우승하기 위해 그동안 노래를 연습한 비용 등을 빼고 세금을 낸다. 오디션 대회 우승 상금의 필요경비는 팔십 퍼센트. 일억 원이라면 팔천만 원, 십억 원이라면 팔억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 즉 임영웅은 이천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낸다. 세율은 얼마일까? 기타 소득에 대해 내는 세금을 기타소득세, 다른 말로 제세공과금이라 한다. 제세공과금 세율은 소득세 이십 퍼센트와 주민세, 소득세의 십 퍼센트, 이 퍼센트, 합쳐서 이십이 퍼센트다. 임영웅이 내야 할 제세공과금은 이천만 원의 이십이 퍼센트인 사백사십만 원이다. 즉 임영웅은 구천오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 상품으로 받은 차량 안마의자 등도 세금 내야. 상품으로 받은 에스유브이 차량과 안마의자, 수제화 상품권 등도 세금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상품도 상금과 마찬가지로 필요경비를 팔십 퍼센트 인정해주고 나머지 금액의 세율 이십이 퍼센트를 적용한다.
임영웅은 상품으로 쌍용자동차 지포 렉스턴, 코지마 안마의자, 바이네르 수제화 이백 켤레 상품권을 받았다. 각 상품의 정확한 명칭이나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다. 자동차 사천만 원, 안마의자 삼백만 원, 수제화 오천만 원, 켤레당 이십오만 원으로 가정하면 구천삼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천팔백육십만 원이 과세 대상이다. 세금은 천팔백육십만 원의 이십이 퍼센트인 약 사백구만 원이다. 이외에 자동차는 개별소비세 취등록세도 내야 한다. 개별소비세는 특정 물품을 사거나 골프장, 경마장 등 특정한 장소에서 소비하는 비용에 부과하는 간접세다. 현재 개별소비세율은 출고가의 오 퍼센트다. 사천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개별소비세는 이백만 원이다. 자동차 취등록세로도 이백팔십만 원을 더 내야 한다. 취등록세는 부동산, 차량, 골프 회원권 등 자산 취득하고 등록하는 데 부과하는 세금이다. 영업용인지 아닌지, 몇 인승인지 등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 칠 퍼센트 수준이다. 정확한 제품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대략적으로 상품에 대한 세금만 팔백팔십구만 원을 내야 하는 셈이다. 오만 원 이상 복권 경품도 제세공과금 내야. 지난해 구월 새집 정규 앨범을 낸 악동 뮤지션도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이다. 악동 뮤지션은 이천십삼 년 케이팝스타 이 우승 당시 상금 삼억 원을 받았고 뒤늦게 상금 전액을 기부한 사실이 알려졌다. 악동 뮤지션은 이천십사 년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상금에 대한 세금이 나오는지도 모르고 그것까지 기부하는 바람에 세금은 따로 냈다고 했다. 필요경비를 제외한 후 이십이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면 당시 악동 뮤지션이 내야 했던 세금은 천삼백이십만 원이다. 한편 오만 원이 넘는 복권이나 경품에 당첨되면 누구나 제세공과금을 내야 한다. 노소희 세무사는 복권 당첨금은 복권 구매 금액을 뺀 금액에 대해 삼억 원까지는 이십이 퍼센트, 삼억 원을 초과하면 삼십삼 퍼센트 세율로 원천징수한다고 했다. 이어 연금복권은 당첨금을 매달 지급받는 시기에 소득이 발생한다고 보고 이십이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고 덧붙였다. 서울는 연합뉴스 최은정 기자는 쌍용차 공공삼육이공는 스포츠 유틸리티차 에스유브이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을 출시하고 광고 모델인 미스터트롯 임영웅 씨에게 일 호 차를 우승 상품으로 전달했다고 일 일 밝혔다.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은 유라시아 에디션에 이어 두 번째로 나온 특별판이다. 색상이 겉은 실키 화이트 펄이고 내부는 스노우 베이지다. 최고급 퀼팅 가죽 시트, 전동식 사이드 스텝, 시동을 걸면 대시보드에서 솟아오르는 무드 스피커 등의 고급 편의 사양이 기본 적용됐다. 후륜구동 방식의 초고장력강 프레임과 아홉 개 에어백, 첨단 안전기술이 들어있다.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 판매 가격은 사천오십칠만 원이다. 서울는 연합뉴스 송은경 기자는 데뷔할 때 다짐한 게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엄마 생일에 현금 일억 원 드리기. 정말로 터무니없는 꿈이었죠. 막연하게 꿈을 꾸고 다이어리에 적어놨는데 미스터트롯 상금이 일억 원이더라고요. 지난달 종영한 티비조선 예능 미스터트롯에서 일 위 인진 젠에 뽑힌 가수 임영웅은 이일 온라인 생중계된 기자간담회에서 상금을 어떻게 쓸 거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 방송 내내 어차피 우승은 임영웅이라며 유력 우승 후보로 꼽힌 그는 결승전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으며 자신이 트로트 영웅임을 입증해냈다. 임영웅은 현재 바쁘게 지내고 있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며 웃었다. 우승 특전으로 조영수 작곡가와 녹음한 신곡 나만 믿어요에 대해선 조영수 작곡가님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고 녹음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제 의견을 많이 물어보시더라. 서로 의견을 조율하며 너무 즐겁게 녹음했다고 밝혔다. 경연 중 가장 부담감이 컸던 무대로 그는 자신이 리더를 맡은 팀 미션을 꼽았다. 네 명이 인생 걸고 나온 이 프로그램에 네 명이 인생을 책임져야 했다던 그는 그 부담감을 이겨내고 모든 무대를 마치고 일 등으로 모든 팀원을 이끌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을 때의 쾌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뻤다고 돌아봤다. 이 위 선, 샨을 차지한 영탁은 미스터트롯 경연 중 가장 행복했던 무대로 결승전을 꼽았다. 영탁은 살면서 부모님을 모시고 큰 무대에서 노래를 들려드린 적이 없었다며 결승전 때 부모님 앞에서 노래했을 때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다고 털어놨다. 그러나 결승전 생방송 우승자 발표 당시 서버가 마비돼 일 위를 뽑지 못하는 방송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다. 영탁은 순간 제작진이 너무 걱정됐다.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려나 싶었다라며 사실 우리는 경연이 끝나서 무대에 대한 긴장감은 딱히 없었던 터라 제작진이 많이 걱정됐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이틀 만에 국민들께 소식을 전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했다. 영탁은 방송을 보시면서 아버지 건강이 많이 호전됐다라고도 했다. 그는 정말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됐던 주변 분들께서 연락을 정말 많이 주셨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가 자연스럽게 더 움직여야겠다는 의지가 살아나신 것 같다. 그런 면에서 미스터트롯 나오길 참 잘했다며 웃었다. 일반 대학생 참가자로 쟁쟁한 현역 가수들과 겨루며 미메이에 오른 이찬원은 지금은 길거리를 걸어 다니거나 어디를 가도 다 알아봐 주신다. 너무 행복하다며 결승 나온 날엔 카카오톡이 팔천 개가 왔다고 주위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는 찬또배기라는 별명으로 인기몰이를 한 비결에 대해 얼굴이 전혀 알려지지 않은 학생 신분으로 도전한 게 신선하게 느껴졌던 것 같다. 신선한 매력이 어필한 게 아닐까라며 귀여움과 애교를 많이 좋아해 주는데 집에서 혼자 거울을 보고 있으면 잘 모르겠다고 웃으며 말했다.